오빠 카페 왜 간뒀어요? 앞으로 계획 있으세요? 지나가 다니면서 자주 봐서 좋았는데 카페에 너무 감정노동이 심했어요. 어. 카페 왜 때려쳤냐면 감정노동이 너무 심했어요. 그러니까 막 오면은 나를 호빠 선수처럼 생각을 해. 혼자 와서 내가 한 두 시간 떠들어주고 놀아줘야지 만족하고 가. 그리고 내가 만약에 테이블을 안 뛰잖아? 그럼 그 손님은 두 번 다시 안 오더라고. 그 내가 이런 거를 너무 눈에 익으면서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카페를 차릴 게 아니라 그냥 술집을 차라리 차릴 걸 그랬다. 술집은 차라리 돈이라도 되니까. 근데 이게 구독자를 돈으로 본 건 아닌데 이게 오천 원에 두 시간에 혼자만 떠드는 거니까 모르는 앞에서 두 시간 동안 재밌게 떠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커피값이 사천 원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시급이 이천 원인 거야 나는. 어. 감정노동은 근데 두 시간을 하고 여러 명을 해야 돼. 한 세네 명을 해야 돼 하루에. 그럼 사람이 미친다니까. 이 학을 떼게 되더라고. 음. 그리고 또 이제 트위터 년들 때문에 일단 스트레스 존나 받았지. 뭐 아이돌 포토카드 가져와갖고 여기서 누가 제일 나아요 이러면 다, 다, 다 별로야 솔직히. 근데 막, 아, 그나마 얘가 낫다 이러면은 게이가 뽑은 뭐 강학두가 환장하는 뭐 아이돌 포토카드 막 이지랄하고 그 막 그 지랄하길래 너무 정신병자 같아갖고 그냥 안 뽑아줬거든. 그랬더니 또 트위터로 싸가지가 없다는 막 그 지랄을 해서 올리고 트위터 년들이나 트위터 게이들이나 뭐 주- 일단 트위터 하는 년들은 내가 일단 물어봤어. 너 트위터 하니? 이러면은 트위터 한다 그러면 그냥 조용히 일어나서 그냥 계산하는 대로 가고, 일단 트위터 하는 년들 중에서 제정신 있는 년을 못 봤어요. 난 한 번도. 음. 진짜 트위터 하는 년들을 진짜 제정신인 애들 한 번도 못 봤고, 그리고 일단은 감정노동이 너무 심한 거야. 내가 한 명씩 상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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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건 아니, 이건 아니겠다. 어. 이건 아니다. 다른 거를 사- 차라리 하는 게 낫지. 이거를 유지해가면서 내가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카페 할 때는 감정노동이 너무 심했지. 그리고 너무 차라리 같이 술을 먹으면서 술김에 막 친해지면 더, 너무 편한데 카페니까 또 우아해야 되고 또 말투도 막 천박스럽게 못하고 그 교감을 맞춰가면서 상대방이랑 얘기를 해주는 그 역할이 여러분들은 진짜 이게 그게 뭐가 힘들어 이럴 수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카페를 백 명을 넘게 그렇게 상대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학을 뗐어 내가. 어. 뭐 남자랑 같이 와갖고 남자가 나보고 이렇게 툭 치더니 내 여친 좀 웃겨봐요 막 이지랄해갖고 여기 호빠 아니니까 돈 많이 주는 대로 가. 내가 이지랄한 적도 있고 어, 그냥 혼자 와서 계속 뻔히 쳐다봐. 그리고 제일 열받는 건 그거야. 내가 테이블을 어느 순간 안 띄웠어. 너무 힘들어갖고. 그랬더니 계산대 앞에서 계속 사진 찍어달라고. 손님 오는데 손님도 못 받게 해. 계산대에서 계속 서 있어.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서 사진 찍어줘. 계속 말 걸어. 계산대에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테이블을 띄우러 가야 되잖아. 그 계산대에서도 못 있게 하는 거야. 어. 뒤에 손님 들어왔다가 나가는데 막 짜증이 막 존나 나는 거야, 막. 아, 막 짜증이 막 나는 거야. 계산대 앞에서 막 계속 말 걸라고 계속 그러니까. 근데 말 걸 수 있겠지. 근데 그때는 이게 너무 힘든 거야, 내 입장에서는. 어. 음. 아니, 나 손님을 받아야 되는데 뒤에 손님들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 나한테 말 걸어. 오빠 뭐해요? 오빠 뭐해요? 이러면서 막 내 거 노트북 막 쳐다보고 너무 싫은 거야, 막. 어. 아, 너무 싫은 거야, 진짜. 학을 뗐어. 어. 그래갖고 이제 카페 팔아. 그냥 팔자. 이랬지, 내가. 안 할 거야. 나 카페 안 할 거야. 내가 이랬지. 음. 어, 나 카페 안 할 거야. 이러고 안 했지. 근데 장사는 잘 됐어. 어, 월 삼천 막 사천 막 이렇게 찍었으니 제일 높을 때가 칠천이었으니까. 어, 잘 팔았지. 어. 이윤도 많이 남고. 어. 음. 근데 술집이었으면 더 나았겠다. 게이 술집을 할 걸 차라리 공감대라도 형성하게 그런 생각이 좀 있었지. 얼마나 했어요? 카페 한 이 년 하지 않았나? 어. 이 년 했던 것 같은데. 음. 이 년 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힘들었어. 어. 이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뭐 갔던 사람들은 뭐가 되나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봐 얘기를 못 하는데 내 입장을 얘기하자면 이런 거고 와준 손님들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죠. 어. 게이 술집 할, 하고 싶어. 이제는 이제 게이 술집 하면서 이제 방송도 좀 방송에 이제 포커스를 좀 집중하면서 했던 것도 좀 줄여, 줄여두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좀 알고 음, 그랬으면 좋겠지. 음, 음. 아, 나 출근하는 영상 잘 봤다고? 어, 그래, 출근하는 영상 맨날 찍었지. 이제 카페 내가 출근했다고 해야지 오는 사람들이니까. 이게 출근 방송도 맨날 했는데 힘들었어. 소- 아니, 솔직히 진짜 카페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난 두 번 다시 안 할 거야. 어. 음. 즐거웠어, 그래도. 아니, 난 절대 안 즐거웠어요. 어. 난 카페 하면서 단 하루도 진짜 오픈하고 딱 일주일 빼고는 단 하루도 안 행복했어요. 어. 진짜 출근 방송하는 것도 너무 괴로웠어. 내가 출근 방송을 안 하면 손님이 없으니까 출근 방송하는 것도 너무 괴로웠고 그래서 카페 도착해서 방송 키는데 손님들 상대해주는 거 듣기 싫다고 하는 시청자들도 짜증났고 다 이해가 안 갔어. 나는 그냥 카페를 위해서 행동하는 건데 이것도 싫고 내가 방송 켜놓고 손님이랑 떠드는 것도 재미없다고 뭐라 그러고 내가 또 카, 출근 방송하는 것도 이제 못하러 하냐고 막 나한테 그러고 모든 게 다 지적질인 거야 막 시청자들이. 어. 트위터에서는 왜 말상대를 안 해주냐 그러질 않나. 이, 아이돌 포토카드를 뭐 너무 이 새끼 너무 잘생겼다고 막 고추 빨고 싶다고 하질 않았나 뭐 이런 식으로 막 말을 지어내고 막 이게 한두 개가 아니니까 막 다 미쳐 도는 거야. 막 한두 한두 명이 그러는 것도 아니고 막 여러 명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지적질 하지 막 미쳐 돌지. 그러니까 이제 이건 할 게 사람이 할 게 못 된다 이러고 그냥 안 나갔어. 안 나가고 그냥 팔아버렸어 그냥. 어. 음. 그냥 육 개월은 안 나가고 그냥 팔아버렸어. 어. 아, 진짜 막 별의 별. 아, 그러니까 헬이었어, 헬, 헬이었어. 헬 폭탄이었지, 헬 폭탄. 어. 아니 점심 저녁 내가 애들한테 밥 먹으라고 만 원씩 주는 돈으로 담배를 사질 않나, 아침을 먹질 않나, 가게 매출로 아침을 먹는 애도 있질 않나, 그걸로 담배 사는 애 있질 않나. 아, 점심 저녁은 내가 왜 준 것이, 내가, 아, 난 아침 먹는 거 보고 기절했어. 어, 아침을 먹을 거면 먹고 오면 되잖아. 점심 저녁은 밥 먹을 시간을 카페에서 있으니까 여기서 먹으라고 내가 돈 주는 돈 아니야. 그걸로 아침, 어, 직원들이 아침을 먹는다니까? 에어팟 꽂고 손님 상대하질 않나. 에어팟 끼고 손님 상대하면은 동네 카페는 다 이래 이런 얘기를 해 나한테. 그럼 듣는 사장 입장에서는 뭐 어떤 생각이 들겠니? 얘 생각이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지. 어. 아, 음. 내가 미쳤었어 그때. 막 짜증이 막, 어. 음. 어. 두 시간 전화하다 오는 애도 있었어. 어, 맞아. 알바생인데 근무 시간이 다 네 시간 반이야. 근데 두 시간을 밖에서 전화하고 와. 그, 너 왜 밥을 한 시간을 나랑 같이 먹고. 어. 그러니까 내가 저녁으로 고기를 사주고 밖에 나가서 가게로 들어가랬더니 두 시간 동안 밖에서 전화를 하고 내가 들어갔을 땐 이, 이, 일하는 척을 했던 거야. 그걸 내가 들었어. 그리고 너 어제 왜 전화 두 시간 밖에서 왜 했니? 이랬더니 갑자기 눈물을 똑똑 흘리면서 저희 아- 부모님이 아파요 이러는 거야. 니네 부모님이랑 아픈 거랑 우리 카페랑 관련이 없어. 어?
그러면은 나한테 조퇴를 시켜달라고 하든가 아니면 양해를 구해갖고 직원 보고 나와달라고 한 다음에 체인지를 하든가 아니면 오빠한테 전화를 하면 되지. 두 시간 동안 아픈 사람이 아 가족이 아픈 얘기를 두 시간 동안 들을 정도면 들을 정도면은 그 정도 개념이 되면은 조퇴한다고 하는 게 맞겠지. 근데 조퇴한다고 해서 내가 너 너한테 조퇴를 못 시키는 것도 아니고 오빠가 바로 앞에 고깃집에 있는데 그거를 얘기도 못하고 하는 것도 웃긴 거 아니냐. 너 그러면 오늘 출근하는 네 시간 반 중에서 세 시간을 놀았다. 한 시간도 오빠랑 밥 먹고 두 시간은 밖에서 전화를 하고, 어? 한 시간 반을 일하는 거야. 그리고 너는 주휴수당까지 챙겨가면서 돈을 다 가져가는 거야. 일주일 동안 일하면서. 어. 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내가 이 얘기를 했는데 내가 지금도 이 얘기를 한 게 후회돼요. 어. 그냥 자르면 될걸. 어. 응, 그냥 자르면 될걸. 어. 그러니까 일 잘했던 애들은 내가 방송에서 맨날 언급했던 애들은 일을 다 잘했어. 음. 어느 날은 내가 시청자, 시청자가 나한테 카페 사진을 찍어서 보내준 거야. 그랬더니 그 창문 틀 사이로 먼지가 존나 많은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거 사진 받자마자 바로 카페 들어가서 그때가 저녁 열한 시 반이었거든? 카페 들어가서 내가 먼지를 이렇게 딱 했어. 존나 까매. 유리를 봤어. 유리에 막 물때가 가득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아니, 창문 닦았어? 이랬더니 닦았대. 근데 왜 물때가 있어? 이랬더니 모르겠대. 그래서 창문 닦는 걸 한번 지켜봤어. 근데 젖은 걸레로 닦더라고, 창문을. 어. 젖은 걸레로 창문을 닦더라고. 그래서 내가 창문이나 유리 같은 거 한 번도 안 닦아봤어? 내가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더니 왜 이게 맞지 않니? 젖은 물로 닦은 다음에 마른 수건이나 마른 신문지로 닦아야지, 유리는. 그래야 물때가 안 생기지. 어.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어. 이것도 알려주는 내가 너무 이상해 보이는 거야. 음. 내가 이 얘기를 하는 나도 이상해 보이는 거야. 내가 정상이 아닌가? 그 생각이 들었어. 나 집에 들어가면서 내가 정상이 아닌가? 내가 너무 어린 나이에 일을 많이 하니까 내가 너무 많이 하는 건가? 어? 일하는 직원 중에 해리라는 애가 제일 잘했어. 걔는 말을 안 해도 내가 표정만 바뀌어도 걔는 뭐를 해야 되는지 척척 알고, 어우, 난 그 해리라는 애가 너무 잘해갖고 아직도 고마워 죽겠어. 어. 걔 덕분에 가게가 돌아갔어, 사실. 어. 해리라는 친구 덕분에. 걔는 뭘 말을 안 해도 척척 알아서 하고. 그리고 또 여자애 한 명 또 있었어. 똑순이. 음.
여자 직원 두 명 있었는데 걔네가 일을 잘했고, 밑에 골프, 밑에 골프장이 있는데 자꾸 천장에서 바닥이 새, 물이 샌대. 근데 그게 커피숍 잘못이냐고. 지네들이 천장 누수공사를 이상하게 하니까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안 그래? 아, 일 층은 당연히 물 장사하는 거밖에 더 되겠어. 고깃집을 하든가 일 층 가게 뭐 칼국수집을 하든가 커피집을 하든가 일 층에는 그런 거밖에 할 게 없지 않아? 근데 천장에서 물이 샌대. 밑에 지하층 골프장 사장 새끼가. 그럼 지들이 천장 누수공사를 잘못한 거 아니야. 그게 맞는 말 아니냐고. 어? 이게 바닥 문제냐고. 나는 바닥에 들어가자마자 인테리어 싹 다, 다 갈아엎고 바닥까지 다 했는데. 응? 아, 천장 누수공사를 지네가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얘, 우리한테 지랄을 한다니까. 응? 아니, 맞잖아. 그래서 내가, 아우, 고소하라 그래. 내가 이랬어. 고소하든지 신고하든지 말, 말라 그래. 민사소송 간다고. 내가 이랬어. 음. 아니, 알바 뽑을 때 경력을 뽑는 게 아니라 촉으로 뽑아야 돼요. 어. 내가 그걸 느꼈어. 알바, 알바 몇, 이제 내가 직원 구한다 그러면 거의 백 장 가까이가 와요. 알바 지원하고 싶다고, 일하고 싶다고. 왜냐면 시, 시급 만 원에 점심값, 저녁값 챙겨주지, 주유수당 묻지. 그러면 시급이 거의 만 육천 원에서 만 사천 원은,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대예요. 시급이. 까, 커피숍인데. 어. 그리고 사장, 나는 지랄을 잘 안 하는 편이고. 그리고 소고기, 맨날 회식하면 무조건 소고기만 사줘, 나는. 어. 그, 그럼 회식값 한 백만 원 나와. 일곱 명이서 가면 한, 고기값만 한 백만 원 나오고. 근데, 와, 이게, 알바는 경력으로 뽑는 게 아니라 촉으로 뽑는 거예요. 어. 대화 몇 번 해보면, 어, 얘 괜찮네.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애를 뽑아야 되지. 알바에 뭐 이런 경력이 있고, 이런 경력이 있고, 이런 경력이, 이런 경력이 있고, 이런 거 볼 필요가 없이 그냥 딱 봤을 때, 얘 일을 잘하겠다. 이러면 그냥 그 애를 뽑는 게 제일 낫더라고. 음, 음, 어, 음. 아, 남자 직원들도 잘했어. 어, 남자 직원들도 잘했고, 아, 남자 직원들도 잘했는데, 여자 직원 중에서 혜리라는 애가 제일 잘했다, 이거지. 직원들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어. 다 잘했는데, 한 가지 실수들이 너무 커서 그렇지. 어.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실수가 너무 크니까 내가 너무 당황해 한 거지. 어. 음.
근데 당황을 많이 했지. 어. 직원만 나중에는 애인이랑 단둘이서 일했다니까. 어. 직원 뽑기 싫어갖고 애인이랑 단둘이서 일했다니까. 어. 예, 마지막에는 가게 팔기 전에는 애인이랑 그냥 출근해서 그냥 같이 일했어. 어. 학을 뗐어 애들한테. 그냥 나랑 애인이랑 일하는 게 낫겠다 이래갖고 애인이랑 나랑 같이 일, 일했지. 음. 방송에는 안 나온 사람이라 니네들이 누군지는 모를 거야. 어. 어. 스트레스 받기가 너무 싫은 거야. 아, 나 미쳐 도는 줄 알았어 진짜 카페 할 때. 어. 음. 아, 이 스트레스는 진짜 말로 감히 말할 수가 없다. 음. 다시 장사하면 가라오케 하고 싶어요. 어. 룸 하나 있고 그냥 넓은 가라오케 테이블 한 열네 개 정도 되는, 어. 그리고 룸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거기서 방송방 하고 나는 방송하고 방송 끝나면 이제 가게 우- 운영하고 이제 직원들도 출연할 사람들 있으면 출연하면은 용돈 주고. 음.